안녕하세요. WAH 청소년 여러분. 오늘 6월 2일 화요일 영큐 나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7장 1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말씀하고 계신지, 그리고 저는 어떤 묵상을 하였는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라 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장소에 섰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우리를 부르셨을 때, 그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만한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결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한 것, 깨끗하지 못한 것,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삶에서 제거하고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청소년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언제나 아멘으로 순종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때로는 이해되지 않거나 어렵거나 혹은 고치기 힘든 그러한 문제일지라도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아멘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아멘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그러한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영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청소년부 아이들이 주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더욱 정결하며 순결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성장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실 때, 우리를 그렇게 만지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아멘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청소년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